Genmachine AMD R7 Ryzen 7 6800H ES 미니 PC, 윈도우 11 와이파이 6 게임용 PC, DDR5 4800MHz 4.4GHz CPU, M.2 디스플레이 컴퓨터 지지대 329,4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enmachine AMD R7 Ryzen 7 6800H ES 미니 PC, 윈도우 11 와이파이 6 게임용 PC, DDR5 4800MHz 4.4GHz CPU, M.2 디스플레이 컴퓨터 지지대 329,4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enmachine AMD R7 Ryzen 7 6800H ES 미니 PC, 윈도우 11 와이파이 6 게임용 PC, DDR5 4800MHz 4.4GHz CPU, M.2 디스플레이 컴퓨터 지지대 329,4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enmachine AMD R7 Ryzen 7 6800H ES 미니 PC, 윈도우 11 와이파이 6 게임용 PC, DDR5 4800MHz 4.4GHz CPU, M.2 디스플레이 컴퓨터 지지대 329,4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